서술형 이 번 문제입니다. Y의 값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X축의 방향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고 합니다. 이때 주기가 팔 파이이고 최대값이 삼일 때 에프 이분의 삼 파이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단 평행 이동한 식을 새롭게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 값을 적어보자면 X축의 방향으로 육분의 파이니까 a 코사인 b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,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일이니까 일을 더해줍니다. 그런데 이 값의 최대값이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a 플러스 절대값 a 플러스 일에 해당하는 값이 삼이 되는 것이고, 그리고 a의 값은 영보다 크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기가 팔 파이이기 때문에 코사인의 주기 공식 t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가 되는데 이 값이 팔 파이가 되려면 b에 해당하는 값은 뿔마 사분의 일이 될 텐데 b의 값도 영보다 크기 때문에 b는 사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때 에프 이분의 삼 값을 구하면 되니까 이 자리에 이분의 삼 파이를 대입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코사인 사분의 일 그리고 괄호 열고 육분의 구에서 육분의 일을 빼니까 삼분의 사 파이 플러스 일이 되고 없어지니까 이 곱하기 코사인 육십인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 되니까 답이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